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따쟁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잘 지내셨나요? <laughs> 되게 오랜만에 왔죠? 음, 아, 오늘은 어, 오랜만에 온 만큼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마음에 쏙 들어 하실 만한 엽서를 준비했는데요. 어, 제가 오래전 영상에 어, 어린이용 색연필로 바다를 그려서 올린 적이 있는데 어, 너무나 많이 사랑을 해주셔서 또 한번 바다와 야자수를 한번 그려보려고 엽서를 준비해봤어요. 엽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역시 어, 반짝이로 마무리를 해준 거고요. 블링블링 예쁘죠? <laughs> 오늘의 주요 어, 재료는 어, 노크식 색연필인데요. 어, 물론 이제 시중에 이제 여러 가지 제품이 있지만 저는 이제 인터넷에서 어, 이제 오십 가지 색깔이 있는 것을 구매를 했는데요. 어, 지구 샤프식 색연필 오십 색이에요. 지구과, 지구화학에서 나온, 아, 나름 좀 약간 좀 반짝이도 들어가 있는 색연필도 있고 해서 이거로 구입을 해봤고요. 오늘 주 재료는 이게 되고요. 그 다음에 프리즈마 흰색 색연필이 필요합니다. 이것을 주로 이제 위에 블렌딩할 때 쓸 거고요. 이렇게 노크식 색연필과 그 다음에 프리, 어, 프리즈마, 프리즈마 색연필, 그 다음에 마패드 연필깎이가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해 볼게요. 약간 팁을 드리자면 잘 보이시라고 진한 색연필을 골랐고요. 이렇게 보시면 어, 그냥 뭉툭하게 사용할 게 아니고 깎아서 사용을 할 거예요. 이렇게 길게 빼서 끝을 잡고 돌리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돌려주셔서 이렇게 뾰족한 상태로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이거는 약간 보시면 약간 펄이 들어가 있어요. 밑에 펄이. 그래서 펄이 중간에 이제 원하시는 분들은 밑에 펄 있는 걸 쓰시면 되고요. 펄이 없는 걸로 한번 해볼게요. 어, 이것을 아주 연하게 칠하고 흰색으로 블렌딩 할 때와 진하게 색을 입히고 블렌딩을 할 때 약간 느낌이 다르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음, 이 프리즈마 흰색 색연필로 위에 블렌딩을 해줄 건데요. 연하게 올렸을 때는 이렇게 연한 파스텔 톤이 나오죠. 진하게 올렸을 때는 이렇게 색이 됩니다. 그래서 자세히 보시면 음, 느낌은 좀 비슷해 보이지만 영상상에는 이것이 좀 두껍게 발린 것이 좀 부드럽게 블렌딩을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연하게 칠한 느낌, 아무래도 좀 파라, 똑같은 색이라도 이 색깔 농도에 따라서 좀 약간 파스텔 톤, 좀 진한 톤 이렇게 나오는 게 보이시죠? 음, 자, 이런 느낌으로 해갈 거니까요. 그럼 한번 영상 시작해 볼게요. 어, 이 드로잉북은 어, 다이소에서 구매를 했어요. 어, 이백 그램짜리고요. 전문가용이라고 써 있습니다. 다이소용입니다. 스케치북을 어, 제가 미리 마스킹 테이프로 엽서 크기만하게 이렇게 해놓았어요. 그리고 중간에 어, 이렇게 해놓으시면 좋은 게 색깔의 농도를 이제 처음 사용하시거나 하시는 분들은 색을 잘 모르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일부 사용하실 색깔들을 옆에 이렇게, 아니면 그 전에라도 미리 이렇게 색감을, 원하시는 색감을 원하시는 농도로 나오는지 이렇게 색깔을 미리 옆에다가 확인을 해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어, 편리한 것 같아요. 넓, 넓은 것을 쓰시는 것이, 물론 이제 엽서 크기만하게 하셔서 이것은 뭐 따로 연습하고 하실 수도 있지만 전 이거는 그냥 떼어내고 커팅을 하면 되기 때문에 그냥 이대로 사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음, 어, 기본적인 스케치는 음, 하지 않을 거고요. 여기 중간에 보시면 이 뒤로 보이는 산, 이것만 약간의 스케치를 전 해줄 거예요. 근데 자신이 없으신 분들은 연필로 연하게 자리를 미리 잡아 놓으시면 되겠죠? 그래서 산 부분만, 물론 이제 중간에 수정이 들어갈 수도 있지만 어쨌든 대강 지금 형태의 모습을 산 중턱만 한번 이렇게 해놓아 볼게요. 그 다음에 이제 원하시는 색깔로 저는 이 색과 오십 가지 색연필 중에 쓰고 있고요. 또 이제 오십 가지 색상이 아니더라도 이제 원하시는 색상으로 하셔서 저랑 꼭 똑같은 색이 아니셔도 되니까요. 주로 이 색깔, 그다음에 오렌지 계열, 음, 물론 중간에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주로 이런 색 계열로 한번 써보려고 해요. 자, 그러면 해볼게요. 음, 먼저 뾰족하게 깎아주시고요. 세심하게 되도록이면 촘촘하게 칠해줍니다. 촘촘하게 칠해주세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원하시는 색깔을, 어, 믹스해서 쓰신다면 이것도 역시 음, 뾰족하게 깎아서 쓰시는 게, 어, 세심하고 촘촘하게 바를 수 있기 때문에 뾰족하게 깎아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농도가 너무 연한 것보다는 약간 좀 진한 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부드럽게 블렌딩 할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색깔을 교체해 가면서 원하시는 하늘을 만들어 가시면 되겠어요.
색의 진하기와 농도에 따라서 점점 진하면서 연하게 간다면 그라데이션이 자연스럽게 되겠죠. 그래서 원하시는 하늘의 색깔을 만들어줍니다. 음, 이때 꼭 가로 세로는 어, 뭐 겹치셔도 상관은 없는데요. 대신 이제 너무 지저분하지 않게, 그리고 이렇게 겹치는 부분에서 약간의 색들이 어, 틀리게, 예를 들어서 이쪽은 연한데 여러 번 겹치는 곳은 진해질 수 있으니까 그 부분을 생각을 하시면서 원하시는 하늘을 만들어 주세요. 이렇게 이쪽에 자연스럽게 섞여 들어가는 부분은 힘을 약간 풀어서 자연스럽게 섞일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전체적으로 색깔이 나온 다음에 이제 프리스마 흰색 아까 보였던 것을 이용해서 블렌딩을 해줄 거예요. 더 뾰족하게 깎아서 원하시는 색으로 색깔을 교체해 가면서 음, 저도 밑에를 어, 샘플로 만들었던 것을 똑같이 밑에 목, 이렇게 먹칠을 대고 베끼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조금 느낌은 다르지만 그래도 주요 핵심은 이렇다는 거. 만나는 부분은 너무 진하게 경계가 지게 되면 또렷한 경계가 지기 때문에 경계 이쪽으로 만나는 부분은 자연스럽게 힘을 빼셔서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 자연스럽게 섞이도록 힘을 빼서 해줍니다. 음, 그리고 궁금하신 점들이 있으시면요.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면 따쟁이가 되도록이면 꼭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힘으로 조절을 하면서 진하게 하고, 신, 하고 싶으신 곳에는 약간 힘을 주어서 하셔도 되고요. 어, 여러 번 겹쳐서 올리셔도 됩니다. 음, 한 가지 톤 위에 말고 이렇게 두 가지 톤을 연하게 해서 올려주면 자연스럽게 믹스가 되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점점점 힘을 풀어주시고요. 맞닿는 부분에는 경계가 지지 않도록 힘을 풀어주세요.
음, 노크식 색연필이 아마 대부분은 갖고 계실 것 같긴 한데요. 또 이제 가성비 면에서 <laughs> 좋기 때문에 단지 이제 여기에 들어있는 흰색 컬러가 잘 믹스가 되지 않아요. 블렌딩이 잘 되지 않기 때문에 어, 프리즈마를 사용하게 되었어요. 점점점 하늘이 완성이 되어지고 있네요. 다 하시고 나셔서 이제 진한색 부분을 더 추가적으로 올리셔도 돼요. 그 다음에 프리즈마 색연필을 이용해서 약간 어, 색연필 밑작업을 했을 때는 힘을 빼고 이제 칠하지만 지금 작업은 약간 블렌드 위에서 섞기 때문에 약간 힘을 주어서 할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파스텔 느낌이 이렇게 보시면 지금 이쪽과 하지 않은 쪽의 느낌이 나시죠? 약간 이게 거칠게 표현이 된 것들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믹스가 되면서 이렇게 파스텔 느낌으로 나게 됩니다. <laughs> 그리고 중간중간에 이렇게 색깔이 섞이면 이렇게 떵이 나올 수 있으니까요. <laughs> 중간에 한 번씩 닦아주시면서 그래서 경계가 있는 부분들은 반대 방향으로 힘을 줘서 풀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어려운가요? 쉽죠? <laughs> 음, 제가 어, 오늘 이후에도 어, 간간히 음, 이렇게 색연필 그림을 올려드릴 것이기 때문에 어, 구매하시, 혹시 영상을 보시고 구매하시는 분들께서 색연필이 아깝지 않도록 <laughs> 제가 다른 영상들로 보답하겠습니다. 그래서 혹시 이렇게 이런 붓이 있다면 이렇게 중간에 한 번씩 털어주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일 차적으로 한 번씩 제가 블렌딩을 해준 상태고요. 추후에 이제 좀 더 강하게 색깔을 올리고 싶다 하시는 색깔들은 이렇게 짧게, 어, 뾰족하게 깎으셔서 위에 한번 블렌딩을 한 상태이기 때문에 좀 더 부드럽게 올리실 수가 있고요. 잘 올라가집니다. 그래서 색깔을 좀 더 진하게 넣고 싶다 하시는 부분에 이렇게 믹스를 해주세요. 이때는 힘을 너무 주지 않으셔도 되고요. 힘을 빼고 살살 올리셔도 잘 올라가져요. 좀 더 강하게 해주고 싶은 곳에 색깔을 좀 더 넣어주세요. 물론 색은 저와 똑같은 색 아니셔도 돼요. 아시죠? 구독자님들께서 원하시는 색상으로 예쁘게 예쁘게 넣어주시면 돼요. 음, 한번 흰색으로 올리고 난 후에는 색이 자연스럽게 힘을 빼셔도 잘 올라가기 때문에 이렇게 색을 부분적으로 원하시는 곳에 넣어주시고요. 이곳이 너무 튀어서 좀 더 부드럽게 이어주고 싶다 그러시면 다시 흰색을 위로 올려주시면 좀 더 자연스럽게 잘 올라가지거든요. 힘을 빼고 하셔도 처음보다는 한번 흰색을 올려주시고 두 번째 하시면 훨씬 더 자연스럽게 잘 올라가져요. 힘을 많이 주지 않으셔도요. 이 상태에서 한번 제가 해볼게요. 이렇게 별로 힘들이지 않고 원하시는 느낌이 나오도록 거친 선들을 부드럽게 흰색으로 올려서 부드럽게 믹스해 줍니다. 원하는 곳에 부분적으로 색깔들을 올려주시면 돼요. 그래서 거친 선을 다시 한번 흰색을 써서 자연스럽게 묻혀지도록 색을 써주세요. 흰색을 올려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요. <laughs> 자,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제가 이 검정색 부분은 칠해주지 않고요. 아크릴 물감을 이용해서 하기 때문에 생각보다 많이 새까맣게 나오질 않더라고요. 그래서 경계선은 이렇게 두고요. 나머지 색들을 제가 바다를 한번 그려볼 거예요. 그래서 이쪽에는 모래밭을 이렇게 해줄 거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는 바다를 한번 해볼게요. 흰색을 올리기 전에 나올 수 있는 색깔들을 전부 칠해주세요. 자, 이렇게 하셨으면 역시 똑같이 흰색으로 프리즈마 흰색 컬러로 전체적으로 또 한 번씩 위에 블렌딩해서 섞어줍니다. 중간에 어, 이 뭉침 현상이 색연필 응아가 묻을 수 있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이렇게 한 번씩 닦아주시는 것도 중요해요. 특히 마스킹 테이프를 붙인 쪽은 좀 꼼꼼하게 칠해주셔야 테이프를 걷어낸 후에도 끝이 깔끔하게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 점 참고해 주시고요.
원하시는 느낌이 나올 때까지 느낌이 확연히 달라진 걸 보실 수 있으시겠죠? 자, 이렇게 일단 바다 부분을 일단은 해둘게요. 그리고 나머지는 이 모래를 하고 나서 어, 추후에 이쪽을 또 한번 정리를 하겠습니다. 바다 모래, 어, 지금은 브라운이라 좀 진하게 느껴지시겠지만 위에 흰색이 올라가게 되면 좀 더 연하게 나오기 때문에 그다음 참고를 해주시고요. 되도록이면 촘촘하게 깔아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음, 이제 파도가 치면 이쪽으로 약간 물이 밀려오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진하게 물결에 따라서 잔잔하게 생기는 것처럼 이렇게 잔잔하게 이런 식으로요. <laughs> 이쪽도 역시 표현하시고자 하는 것을 색깔을 흰색으로 해주고 나셔서 위에 이렇게 올리셔도 되니까요. 도드라진 선들은 약하게 힘을 주어서 다시 한번 펴주시고요.
아까 제가 어, 촘촘히 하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처음에 이쪽 부분을 제가 좀 빨리 하다 보니까 촘촘하게 되지 않은 것 같아서 지금 손이 많이 가고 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애초에 하실 때 선을 꼼꼼하게 해주시는 게 되게 중요해요. 이렇게 해주시고 이쪽에 보라톤으로 또 약간 물이 잔잔하게 넘실넘실 되는 것처럼 선을 약간만 써줄게요. 그리고 이쪽에도 색을 좀 더 올려주고 싶어서요. 부족하다고 생각하시는 곳이나 추가적으로 색깔을 올리시고 싶은 부분에 이렇게 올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중에 반짝이를 써줄 거기 때문에 반짝반짝한 물결을 <laughs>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멀리서 보이는 걸 약간 잔잔하게 잔선들을 써서 물결이 약간씩 약간씩 요동을 치는 느낌으로 잔잔하게 잔잔하게 선을 넣어줍니다. 음, 이 위로 야자수 나무가 한 그루 설 거기 때문에요. 어, 지금은 뚜렷하게 잘 안 보이시지만 뭔가가 <laughs> 자, 한 번 더 흰색을 이용해서 믹스를 해서 선을, 거친 선을 자연스럽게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원하는 느낌이 이제 나오셨다면 이 중간에 있던 산과 이제 야자수 이 나무는 어, 색연필로 올리게 되면 좀 연하게 올라가기 때문에 아크릴 물감을 사용했습니다. 어, 오늘 이 붓은 화홍붓, 둥근붓 이 호입니다. <laughs> 그래서 이거 물감이 또 빨리 마르는 편이기 때문에 농도를 너무 연하게 하시면 수채화 물감처럼 약간 어, 수채화 느낌이 날 수 있어요. 새까맣게 나오지 않고, 그래서 되도록이면 물을 많이 섞지 않도록 합니다.
모양으로 나오셨다면 이제 중간에 야자나무를 심어 보겠습니다. <laughs> 다음에 한번 해볼게요. 쭉. 날을 납작하게 만들어서 납작하게 만들어서 날카로운 면으로 해주시면 돼요. 뾰족뾰족하게 날을 납작하게 하셔서 끝이 날카로워질 수 있게 납작하게. 그럼 아크릴 물감이 이 위에 아주 잘 올라가지거든요. 이렇게 해주시고 원하시는 개수만큼 느낌이 그냥 아 그냥 야자수다 <laughs> 느낌으로 해주시면 되기 때문에 처음에 이렇게 어, 가늘게 빼기가 쉽지 않으실 텐데요. 이것도 이제 몇 번 하시면 요령이 생기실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커팅을 한 모습이에요. 이제 마지막 <laughs> 선 좀 닦고 오겠습니다. 짠! 깨끗하게 닦고 왔어요. <laughs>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제 아크릴 물감을 이용해서 이렇게 색칠까지 잘 하였다면 이제 중요한 것은 다 마르신 다음에 하시는 게 중요하고요. 제가 이제 이 안에가 되게 습하다가 보니까 이렇게 말리고 하더라도 제가 중간중간 좀 묻어서 많이 닦아내긴 했어요. 음, 물티슈로 바로바로 닦아내면 닦아내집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무리 반짝이를 이용해서 한번 해볼게요. 분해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요. 이렇게 반짝반짝합니다. 음, 실제로 보면 더 예뻐요. <laughs> 이렇게 보시면 어, 이것은 아크릴 물감으로 한 게 아니고요. 색연필하고 약간 펜을 이용해서 한 거예요. 붓펜을 이용해서. 그래서 하다 보니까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깨끗하게 마무리가 되지 않거든요. 그래서 아크릴 물감으로 했습니다. 이렇게 딱 두 가지를 비교해 보시면 훨씬 더 어, 진하기가 강하면서 좀 깔끔한 느낌이 나죠. 이것은 이제 일부 색연필과 붓펜을 이용해서 한 건데요. 좀 덜 까마니까 좀 덜 이쁜 것 같아요. 이게 좀 또렷한 게 이쁜 것 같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이 어린이용 색연필과 그 다음에 프리즈마 색연필을 이용해서 이렇게 예쁜 야자나무가 있는 바다를 완성해 보았습니다. <laughs> 오늘 엽서도 짠! 하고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고요. 어, 영상을 처음부터 이렇게 쭉 보시다 보면 그렇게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오늘의 영상도 쉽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따쟁이 다음 시간에도 좀 더 예쁜 엽서 가지고 돌아올게요. 구독자 여러분 사랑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